이걸 왜 이래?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오랜만이느냐? 이십오 분짜리 영상을 편집했었는데 그걸 날리고 낙심하고 이 뭔 시간이라 그러지? 자숙기간? <laughs> 저는 오늘 염색을 해볼 겁니다. 준비 중이고요. 언니가 염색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대박. 어, 대박. 어떡해. 이 카키 미친 색. 어머.
앞에. <laughs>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앉아. 여기 여기 의자 묻히면 깜짝이다.
어떻게 먹는 건데? 아니, 언니 의자를 다른 거를 하자.
아니 아니 의자에 안 묻힐 수 있는데 여기 네가 떨어져 앉기만 하면 돼.
아, 아!
그래서 뒤로 조금 더 가고. 짜증.
아니, 나 여기 이렇게 앉아있기 싫어.
아니 이거 금방 끝나 금방.
그래?
어.
너 <laughs> 주일에 머리 감고 지금 수요일입니다.
아우, 이제 냄새나. 아,
아, 근데 삼 일 정도 안 감는 거 약하지.
그 냄새가 난다고.
냄새 당연히 나지.
아우, 야, 그만해. 아, 진짜 가까이. 나 지금 코 누가 이렇게 해주면. 하나로 할 수가 없어.
그치? 못할 것 같은데?
나도 두, 나도 두 개.
언니 머리 길잖아.
너도 머리 길잖아.
어, 죄송해요. <laughs> 유튜브 넣으면 안 되겠지? 근데 솔직히 너도 되겠지?
아, 뭐 어때? 아니, 더한 것도 있는데 갑자기 내숭이야. 엄청 이쁜데?
색이 나오나요 벌써? 아, 좀 가, 빨갛게?
응, 아니 근데 분홍이야. 시원하지?
아!
시원하지?
응. <laughs> 나 왜 이렇게 못생겨졌지? 아, 제가 유튜브를 쉬는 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코로나가 제일 큰일이고요.
아우 왜 머리숱 왜 이렇게 많냐?
<laughs> 코로나가 제일 큰일이라서 저 출국 원래 삼월 십일이었잖아요.
야, 팔 좀 걷어봐.
삼월 십일에서 지금 삼월 삼십일로 출국이 미뤄졌는데 그것마저도 그것마저도 어, 불, 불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걷어. 저거 제조해 빨리.
그래서 문서, 눈썹 문신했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아니야.
야, 지금 빨개!
아! 아! 아, 아파!
뭐? 뭐가 아파?
이거 그냥 여기다 넣어?
어, 넣고 이렇게 섞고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 섞지 말고. 아니, 닫아.
아. <laughs> 아, 이렇게?
어, 어, 어.
이렇게? 계속 빠르게?
아니, 어.
아, 이렇게.
아니, 아니, 그 밑에. 여기, 여기. 아니, 아니, 가운데. 가운데 쪽. 어, 거기. 머리카락 있냐?
두 통째. 색깔이 좀 보이시나요? 오! <laughs> 음.
나 말했지?
얼굴이 점점 커지는데? 아! 아! 나 요즘에 진짜 예쁘게 꾸민 적이 없어.
코인 노래방 가자.
아니, 안 된다고. 요즘에 코너 안 된다고.
야! 아이씨.
어, 귀에다 넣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이 정도면? 어? 머리가 너무 간지러워요.
앞에 봐봐. 됐어.
음, 맛있겠다.
응. 앞접시.
맛있겠지요. 고추장스러워. 언니가 이 머리는 찬물에 감아야 된다고 했어요. 오, 근데 색깔 뭐야? 색깔 뭐야? 한번 보여드릴까요? 대박. 위에는 완전 갈색이 됐고 밑에는 완전 완전 빨강. 헉! 언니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이거 봐.
아, 근데 위에도 됐다잉.
그니까 이게 갈색 같은 걸로 좀 됐어.
어어어. 이렇게 봐봐. 아니, 뒤로 봐봐. 뒤로 넘겨봐, 머리.
거의 거의 피덩이라고 지금. 근데 나, 나 이렇게 잘 나올 줄 몰랐어. 와, 대박. 와, 대박. 음. 마지막으로 헤드뱅잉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심하게 쳐다보지 마. 어때 언니? <laughs> 와, 미쳤는데 근데 진짜? 왔다 왔다 엄마 왔다. 엄마, 엄마 일로 와봐.
그런 왜 이렇게 지겹다 아주 이제. 노랑 뭐 회색 이제 깜 파랑 뭐 왜 또 빨강이야?
나 너무 귀신 같지?
어휴. 아니 엄마가 했을 때 네가 안 한 거잖아.
뭔 소리야 또?
네가 안 하잖아.
아, 힘들어. 아.
귀찮아 죽겠네. 아 진짜 귀찮아 죽겠네.